희연아, 너 많이 기다렸지? 근데 내가 늦었어, 미안. 어.
이게 뭐야? 얘기만 잠깐 들어주면 보내준다며. 아, 이건 가져가든 환불을 하든 알아서 하고. 나한테 미친 듯이 문자했던 그 얘기나 해봐.
아니, 이거 내가 인터넷에서 고르고 골라서 이쁜 걸로 골라왔는데 대체 왜 안 받아줘?
불편하다고. 내가 몇 번이나 거절했잖아. 오빠 이러는 거 삼 년째야.
재은아, 내가 이렇게 파인 옷 입지 말라고 했지. 너 오늘 왜 이렇게 입었어?
예쁘잖아. 뭐 아파했다 그래.
다른 남자들이 너 보면서 무슨 생각하겠어. 따라와. 옷 사줄 테니까.
싫어. 왜 이래, 나.
내 말 들어? 너 저번에 다친 거 기억 안 나지?
짠! 짠! 와! <laughs> 아, 잠시만. 나 이거 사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.
이런 건 굳이 왜 찍어?
어, 잠시만. 나 이거 남자친구한테 사진 좀 보내고.
이런 것까지 보내야 돼?
어.
너네 삼 년이나 만났잖아. 아직까지 이런 거 보내?
근데 뭐 이렇게 보- 안 보내면 또 화내. 좀 복잡해. 그래서 그냥 말 나오기 전에 내가 그냥 보내는 거야.
전화 일삼육육입니다. 인권 보호를 위해 모든 상담 내용은 녹음되며 상담원의 보호를 위해 폭언이나 욕설을 삼가주세요.